잘 들어보세요. 내 말이 뻥 까는 게 아니라는 걸 반드시 아셔야 돼요. 뻥 까는 게 아니라는 걸 보세요. 아예 그냥 핵심 본론, 결론만 하자요.
네네.
남북이 통일되면은 경제가 어떻게 되나요?
<laughs> 폭발하죠, 폭발.
폭발.
예. 이제 그 국가들이 이제 우리 그 경제발전론 쭉 보면은 이제 어느 그 그러니까 옛날에 그 미국에서 경제발전 이론 그 가리키는 교수들이 있었는데 take off stage라는 게 있습니다.
예. 예.
Take off라는 건 비행기가 뜨는 거예요. 그 나라들마다 그런 스테이지를 이제 경험을 하는데 대부분이 다 성공하는 건 아니고 일부 성공한 나라들이 우리가 보통 5%를 고도성장이라고 그럽니다. 그런데 한 8, 9%를 30년 한 나라들이 한 대여섯 나라 있습니다.
아, 아, 아,
그러니까 한국이 그랬고 대만이 그랬고 뭐 싱가포르는 나라라고 하기에는 그렇지만 그랬고 그리고 일본 그렇게 이렇게 그 큰 아주 발전하는 나라가 있는데 그 30년을 그렇게 발전하면은 생활이 최소한 300배가 좋아집니다.
아,
그러니까 300배 그러면 이해가 안 갈 텐데 우리가 그 박정희 대통령이 5.16 일으켰을 때 대한민국 국민소득이 80달러였습니다.
기가 막히지.
근데 지금은 3만 불이 넘거든요. 그 60년 동안에 80 그리고 3만 불 그러니까 한 400배가 넘는 거예요. 그러니까
400배.
우리가 인생 사는 동안에 몇백 배의 나라에서 사는 겁니다.
그러면 박정희 대통령이 그렇게 선포할 때 국민들이 그때 이해가 안 됐죠.
네. 네네. 그때는 뭐 우리 같은 사람들이 이제 대학교 다니면서 저거 미친놈이라고 그랬습니다.
<laughs> 세상에.
우리 국민들을 못 살게 하고 자기가 독재해서 끝까지 평생 먹고 살라고 우리를 괴롭히는 인간이라고 다 생각을 하고 있었죠.
어허. 그런데
우리가 그 대학교, 제가 이제 대학교 다닐 때 60명이 우리 과 과외였었는데 집에 차가 있는 애가 하나 있었습니다.
하하. 네. 세상에.
그게 김구 손자예요. 김구 손자가 나랑 같이 다녔는데 걔네 집에만 자가용이 있었습니다.
에헤. 하하. 허허.
그리고 이제 우리 동기들이 뭐 71학번인데 운전면허증 받으러 다니면 너 운전수 하려고 그러냐 그랬습니다.
하하하.
이제 다 집에 몇 대씩 차를 가지고 있는 세월이 될 줄은
아니 그런 상태에서 경부 고속도로를 놓으니까 박정희가 미친놈이 되는 거예요.
가서 그러니까 그 김영삼하고 가서 누웠잖아요. 공사 못하게 한다고.
세상에 차도 없는데 왜 고속도로를.
고속도로 공사 못하게 한다고 들어 누웠습니다.
참.
그런데 30년 한다면은 그 다음에는 경제 발전을 또 하는 나라가 없어요. 한국도 6.29 때, 그게 이제 87년인가요?
네, 맞아요.
그때 이제 민주화가 되는데 민주화가 되면서 3, 4%로 내려갑니다.
아.
다 내려가는데 내가 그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잘라놓은 거가 이제 어느 시대에 이 나라를 쓰겠다라는 그런 그 사전 계획이 있었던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 지금 통일하면은 우리가 우리 국력이 우리 개인 소득이 3만 5천 불짜리 나라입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이 3만 5천 불짜리 나라가 30년을 고도성장을 한 번 더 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거예요.
기가 막혀.
그래서 G2가 간다는 게 그게 그냥 계산기로 두드려 보면 됩니다. 계산기로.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 이 GDP 곱하기 뭐 예를 들어서 한 8% 쳐보세요. 지금 GDP의 8%를 30년 쳐보면은 완전히 10만 불, 20만 불 넘어가는 거가 나옵니다.
자, 그 다음에 이승만 대통령이 한미동맹 이걸 완성할 때에 이런 예언을 했잖아요.
돈이. 네네. 예, 예. 그렇죠.
두고 보아라. 앞으로 30년 후가 되면 우리나라가 현재 하와이처럼 잘 살게 될 것이다.
그러면
그 말을 했을 때 사실 사람들 안 믿어.
아무도 안 믿죠. 아무도.
아무도 안 믿었어.
<laughs> 아무도 안 믿고 이승만 박사도 뭐 천재니까 공부하지 않는 사람이 이제 공부하지도 않고 아는 사람이 천재죠.
네. 네. 네.
저는 솔직히 우리 목사님이 공부도 안 하는데 왜 다 아느냐 하는 것을 최근에 깨달았습니다. 성경 속에 다 있더라고요. 성경 속에 다 있어요. 각 분야별로 다 있습니다. 그래서 나는 다 할 수는 없다라고 내가 스스로 판단해서 내가 전쟁 분야에 관해서만은 성경책에 있는 거를 다 내가 이 도사가 돼야 되겠다 했는데 최근에 읽다가 그 서양 전쟁사에서 최고를 클라우제비츠라고 칩니다. 여러분 클라우제비츠 이름은 다 아실 거예요. 그 서양의 끝내주는 장군인데 정치는 다른 수단에 의한 전쟁의 연속, 전쟁은 다른 수단에 의한 정치의 연속이다라는 아주 유명한 말을 쓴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거를 내가 먼저 읽고 최근에 그 신명기를 보고서 아, 이 사람이 신명기를 몽땅 베낀 거구나라고 판단을 했어요. 그래서 서양에서 최고의 전쟁학자가 보니까 신명기를 그대로 옮겨놓은 그 책인데 우리가 그거를 최고의 전쟁론으로 보고 공부를 했던 거예요. 우리 목사님이 전체를 꿰니까 경제, 정치, 군사, 외교 뭐 별거를 다 그냥 말씀하시면 그게 다 맞는 거가 되는 겁니다. 그 얘기를 레이건 대통령이 실제로 한 적이 있어요. 레이건 대통령이 성경의 겉표지에서부터 끝에 사이 거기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당면할 모든 문제점들이 거기 있고 그 문제점에 대한 해답도 그 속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거기에 의해서 정치를 한 거죠. 이렇게 레이건 대통령이 최근 대통령인데 미국 45명 대통령 중에서 두세 번째, 서너 번째 가는 대통령이 되는 겁니다. 바로 이제 그 성경을 제대로 잘 알면은 그 목사님이 항상 선지자라고 그러는데 그거는 폼 잡는 게 아니라 성경을 꿰면은 내가 선지자라고 어디 가서 얘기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네. 박수하겠습니다.